햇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스튜디오에 정말 정말 귀한 분 모셨습니다. 보시면 알다시피 우리 아마 햇님들 예.
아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옥토끼 분, 여기 옥토끼 한수애 채널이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모르시.
아, 그래서 모셔왔습니다. 요즘에 우리 햇님들 좀 저조하시거든요.
왜요?
몰라요. 그 지금 코로나에 대선에 막 이러면서 예, 그 혼란스러움 달래줄 비장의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아, 그죠. 예, 저도 많이 혼란스러워요.
<laughs> 예, 백암언니 TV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laughs> 옥토끼, 토끼토끼 한수애 토끼.
아직 모르는구나.
<laughs> 몰라요, 저.
다시 합시다. 토끼 토끼 옥토끼 한수애입니다.
한수애입니다. 예.
이렇게 해야지.
어이구, 준비하고 왔는데 얼어가지고, 예.
<laughs>
제가 이제 한토끼, 그 옥토끼님께서 감자가 먹고프다고 해가지고 달려왔습니다.
오늘 아니 흔쾌히 수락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바쁜 시간에 제가 지금 갑자기 불렀거든요.
<laughs> 자,
근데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니에요. 네.
네.
불러주셔서 내가 감사하죠. 자, 제 소개를 하려면요. 저는 2019년도에 대한민국 품에 안겼고요. 지금은 21개월짜리 아들을 육아하고 있는, 또 유튜브를 백암언니 채널을 이제 운영하고 있는 백암언니 TV의 선녀입니다.
아, 언니 본명이 선녀예요?
네, 본명을 쓰고 있습니다. 저 완전. <laughs>
아, 왜 이름 되게 누가 지어주신 거예요?
아이고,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는데, 야, 사실은 국정원에는 혜경이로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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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김혜경이로 30년을 살았어요, 북한에서도.
아. 근데요.
근데 이게 선녀란 이름이 좀 촌스럽잖아요, 우리 북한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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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 지금은 대한민국에서 물갈이해서 이쁜 거예요.
<laughs>
북한에선 진짜 감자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름이 선녀다 보니까 되게 왕따 당했어, 학교 때.
아, 아.
야, 하늘의 선녀는 이쁜데 너 왜 이렇게 못생겼니?
근데, 왜요?
막 이러면서.
누가 그랬어요? 당장 줄 세워놔요, 진짜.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 할아버지가 3살 때 돌아가시고 엄마가 이름 촌스럽다고 혜경이로 바꿔줬어요.
응, 예. 아, 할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근데 이걸 주민등록등본상 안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국민등록증이라고 하나? 거기에는 선녀로 돼 있고.
그지, 그지. 가족 등본에는 선녀로 돼 있는데 이 학교 보내고 뭐 하는데 다 혜경이로 됐지.
선녀 돼 있고, 응. 해경을,
북한은 이거를 안 하잖아요.
전산이 안 뜨니까, 전산이 안 뜨니까, 아, 그래서 이제,
구두로 하니까. 그래서 국정원 태국까지 혜경이로 왔어요. 예, 국정원까지 혜경이 입국했는데 조사받는 기간에 이제 이름표가 쏙 바뀐 거죠.
예. 아, 하긴 이게 왜냐면 국정원에서 조사받을 때 보면 본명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주민등록상에 들어가 있는 이름을 써야 되니까, 그래서 언니가
<laughs> 본명 써야 되니까. 이름을 써야 돼요. 맞아요. 그때부터 이제 선녀, 그래서 이제 국정원에서도 선녀, 혜경이 하면 다 이름 두 개로 썼어요.
음. 아, <laughs> 아,
<laughs> 근데 신분증에 선녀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쓰는데 사실은 나와서 개명하려고 했어요.
예.
개명하려고 했는데 나와서 뭐 이제 신기하니까 이것저것 막 다니고 그러다가 신랑도 데려오고 하다가
희소가치가 있는 이름이니까 그냥.
근데 이제 또 선생님들이 저 개명하려 하니까 아, 선녀 씨 이 이름이 특이하대요.
그래.
듣기 한 번 들으면 잊어 안 먹는 이름이어서 아, 굳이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했는데
어디 가서 불법 저지르면 바로 <laughs> 좋은 일만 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저는 선하게 살아야 됩니다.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언니랑 저희 그러니까 이 백암 언니가 어떤 분인지 좀 저도 지금 처음 뵙거든요. 그래서 예.
저도 예, 우리 둘 다 초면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좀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햇님들께서도 어떤 분이신지 그 이제 구체적으로 아시는 분은 없으실 거란 말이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우리 언니는 고향이
양강도 백암군이라는 시골에서 왔어요.
그래서 언니가 지금 백암이라는 그 양강도의
그죠, 그죠, 그죠. 이름을, 근데 고향 이름에 제 이름을 따가지고,
백암 선녀? 백암 언니.
원래는 백암 선녀라고, 백암 감자 선녀라고 썼었어요.
감자 선녀.
<laughs> 근데 이 선녀라는 이름 때문에 북에서 내려온 신내림 받은 무당인 줄 알았다는지, 그러니까 무당, 그러니까,
<laughs> 무당, 맞아, 맞아. 무당이면 그, 무당,
우리도 탈북민 중에 선녀 뭐 그 보살이라고 한 분 있더라고요.
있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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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이제 남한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 이름을 그 무당계에서만 쓴대요.
예.
아니면 그 거기 저 술집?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술집 그쪽에서 많이 쓰는데 거긴 본 이름 안 쓰잖아. 뭐 장미 뭐 이렇게 쓰잖아요.
<laughs>
그런 데 쓴대요. 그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바꾸려고 했는데 아닙니다. 그냥 선하게 제 이름 살려가지고 잘 써버려요.
그래요? 그 희소성 있는 이름 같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백암이라고 하면 그 저 어릴 때 기억에 뭐가 있냐면 그 흰백자 쓴 거 아니에요?
맞아요.
덜, 덜,
돌배. 응. 거기 곱돌이 나오거든요. 응, 맞아.
아, 그쵸.
응.
그래서 거기 백암 하면 그 무슨 거기 무슨 발전소
있어요. 발전소, 수력 발전소도 있고, 응.
한다고 그 청춘들이 돌격대 엄청 많이 나갔던 것 같은데.
돌격대. 그 백암군이랑이 작아요.
아, 자,
엄청 작은 시골에 조용히 살다가 갑자기 북한이 온 북한이 다 왔어.
예. 그쵸, 그쵸, 그쵸.
응.
그게 있었던
온 북한이 다 모인 게 우리 백암군이었어. 갑자기 사람 천지가 돼버렸어.
거기
청년들만 몽땅 다 쓸어 넣어가지고.
거기서 뭐 해요?
수력발전소를 강을 막아서 그 개울이 좀 흐르는데 강수량이 좀 있어요.
응. 아, 아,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막아서 수력발전소 세운다고 백두산 성군 청년 돌격대라고.
아. 아, 맞아요. 선거철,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거를 한다고 2014년도부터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대략으로 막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사람이 멀미날 정도였어.
아, 나는 왜냐면 이게 글자를 이제 펜글을 쓰다 보니까 거기 이제 성문청년발전소 청년돌격대가 딱 결성이 되면 거기 무조건 정치부 서기들 따라다니죠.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글 잘 쓰는 애들로 갔다다가 이게 컴퓨터가 안 된다다 보니까 글로 계속 쓰면서 그게 정치부 그 서기로 이제 가자고.
맞아요. 글로. <laughs>
왜냐면 지원을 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죠.
그때부터 제의를 되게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면 아빠가 죽여버린다고 그랬어요.
음. 아우, 안 오시기 잘했어요.
<laughs> 아빠, 그러니까 거기 가는 조건이 뭐냐면 입당시켜준다고. 근데 돌격대 하면 진짜 너무 눈에 뻔하거든요.
그죠.
군대보다 더 힘들거든요.
더 힘들고 더 무섭고.
어,
아, 그때 그 돌격대 에피소드를 나중에 제가 제 채널에서 풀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요.
어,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이제 그 친구들이랑 아는 지인들을 통해서 그 돌격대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라는 그런 막 말도 안 돼 황당한 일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소름 끼친 일도 너무 많고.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진짜 안 오시기를 100번, 1000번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살짝 그 귀 기울였던 게 뭐냐면 그 입당하고 싶어서 그랬었는데 아 입당을 집어치우고 <laughs> 어느 날 여기 올 줄 알았으면 내가 왜 거기에 길을 예.
음. 아유. 그죠. 일단 김정은이나 하라 그러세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언니 대한민국에 온 지 지금 이 만 3년.
3년, 만 3년. 이달 28일이면 제가 하나원 발 딱 내디딘 날이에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직 좌충우돌 난리 났죠.
너무 그냥 이제 1년이에요.
아, 아,
사회 적응을 시작한 건 1년이고 2년 동안은 이제 집에서 집콕만 해가지고 우울증도 좀 있고 해가지고.
아. 오늘도 그 에피소드 저기 뭐야 오늘도 좌충우돌을 또 <laughs> 아니 제 커피를 사달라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면서 언니보다 늦게 왔어요.
<laughs> 저 오늘도 에피소드 하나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언니 죄송해요 막 이러니까 수애 씨 커피 뭐 마실래요? 그래서 저요? 저 카라멜 마끼아또 우리 햇님들 다 알거든요. 저가 카라멜 마끼아또 잘 먹는다는 거. 근데 언니가 그 카라멜 마끼아또를 생전 처음 들어보는.
처음 시켰어요. 생전 처음 머리 털이 돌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이제 그 판매하시는 사장님이 카라멜 마끼아또를 이렇게 줬대요. 근데 이거 내가 시킨 거 아니라고. <laughs> 아니 이거 시켰잖아요. 이러니까 나는 케이크 시켰다고. 그러니까 후식으로 나오는 쿠키?
저는 무슨 이런 쿠키 아니면 케이크 그런 게인 줄 알았어. 나는 우리 이게 옥토끼 채널에 이제 팬분들이 찐 팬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열성 팬분들.
응.
그래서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언젠가 그때 수애 씨랑 한번 영상 찍어요 이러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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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네, 한번 찍으려고요 이랬는데, 아, 한수애 씨 커피 뭐 마시는지 아세요? 그러더라고.
응, 응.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랬더니 저거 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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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줬어. 근데 그거를 카톡을 계속 두시는데 없어요. 못 찾겠어가지고 아 차라리 전화하자고 했는데 오, 나는 그래가지고 아메리카노에 뭐 이제 그거는 후식인 줄 알았어요.
아, 아,
그래가지고 그거 두 개 시켰다고 했는데 그거만 주시는 거예요.
아, 언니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지금 놔주려고 이걸 시킨 거구나.
음. <laughs>
나 진짜 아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고 카라멜 마끼아또를 후식으로 먹는 줄 알고.
어, 나는 그렇게 먹은 줄 알았어.
아, 나 지금 알았네.
그래서 그분이 이거 두 개 아메리카노 얼음 추가에다가 마끼아또 시키셨잖아요.
어.
그래서 아니 그거 이거 케이크랑 빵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커피예요 하는 거예요.
야, 아유.
너무 창피해 한껏 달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러고 받아갖고 나왔어요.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언니가 먹는 건 줄 알고 그 언니 거고 카라멜 마키아토는 내 건 줄 알고 그렇게 주문을 했는데 야, 이게 왜 이게 같은 북한에서 살다는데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통하지?
아니에요. 그렇게 됐어요. 아, 그래서 <laughs> 수애 씨는 걔도 좀 뭐 버다는 시내에서 살았고 해외도 나가봤잖아요.
아, 예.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북한에서 수애 씨랑 저랑 지금 상황에 있었다면은 제가 북한에서 살고 늙어 죽을 때까지 수애 씨 만나보고 죽지도 못해.
아, 근데 저기 언니, 저도 살아생전에 거기서 살았으면 언니 만나 뵙지도 못하고 죽었어요.
내 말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서로 만나지 못할 인연이었는데 대한민국에서 만난 거죠.
그지. 저는 감자만 캐다가 왔어요. 감자만 캐다가.
아, 진짜 그건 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그 우리 아빠가 그 백두산 쪽에 계속 이제 나가 계셨단 말이에요. 근데 항상 아빠 그 얘기 했었어요.
어.
거기 감자가 너무 크대요.
그지. 어떤 건 2kg짜리도 있어요.
오, 나 그게 너무 신기해요.
응.
진짜.
그거 이제 선물로 3.7kg짜리도 나와가지고 진짜 바위 같아요. 그거를 이제 1호 선물이라고 평양에 올라가는 거지.
어,
작물이 이렇게 뭐 그거를 잃었다고 대풍작으로 잃었다고.
그, 야, 진짜 미쳤.
<laughs> 근데 맛없어 그거.
아, 그냥 그러니까 이게 감자가 약간 벽돌색 나는, 맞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응.
그런,
토실토실해요 겉이. 응.
그리고 그 이제 삶으면 가루가 푹푹푹 일어나는, 나 그걸 어떻게 아냐면, 저희 친척 중에 양강도에 사시는 분이 계세요. 양강도에서 이제, 어, 철이 되면 감자를 몇 번씩 이제 평양에 이렇게 올려보내는데, 그 양강도 감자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치 특산물이라고.
제가 감자를 잘 안 먹거든요.
그, 그죠, 그죠. 근데 우린데 감자는 구수하면서 맛있어.
뭐 그렇더라고요.
어, 좀 살짝 달면서.
그러니까 평양에서 먹었던 감자는 되게 아렸거든요.
그거는 올감자 앞쪽에 강원도랑 앞쪽에 따뜻한 지방의 올감자.
아, 아, 그래서 나는 그 양강도 감자를 한번 먹어보고 아, 이런 감자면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크더라. 이만한 거, 큰 거. 벽돌색 나는 그게 <laughs> 양강도 감자였습니다. 왜 대용량 감자가 유명한데 저는 양강도 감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양강도 대홍단이랑 백암이랑 같은 양강도예요.
그래요?
군만 다를 뿐이에요. 우리 경기도에서 부천, 남양주 뭐 이렇게는 땅덩어리는 같은데 이렇게 그냥 이민반 갈라놓은 것처럼 뭐 이름만 다를 뿐이에요.
이렇게, 이거. 야, 이게 이제 북한에서 너무 이렇게 갇혀 살다 보니까 어느 지역에 뭐가 붙어 있는지 하나도 모릅니다.
그죠, 그죠.
예.
저는 백암 땅에서 버섯을 못 나봤어. 우물 안에 개구리였어요.
네, 저도 평양에서 뭐 한 거죠.
응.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laughs> 수애 씨 만나면은 같은 북한에서 왔지만 수애 씨 살던 곳이 너무 궁금해서 뭐 묻고 싶은 그런 게 엄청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만갑 같은 데 나가면 같은 평양에서 살았잖아요.
그래도 모르더라고.
그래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기가 살았던 평양이 그 평양이고 난 또 내가 살았던 평양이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말하다가 이제 충돌할 때가 있어요.
맞아. <laughs> 맞아. 봤어요.
야, 니네 평양을 왜 그러니?
많이 봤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앞에서 희석 오빠 앉아있다가 야, 이래가지고 통일하겠습니까 이거? <laughs> 같은 평양이 이러는데 <laughs> 이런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이제 갇혀 살다 보니까.
맞아요.
그리고 언니한테 조심스럽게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예.
아니, 조심스러울 필요 없어요.
대한민국에 그러니까 탈북하게 됐던 계기가 뭐예요?
계기.
예.
사실은 저 진짜 대한민국에 올 생각 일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북한에 가족이 있으니까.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있는 건 알았어요.
있었지. 아, 알았지. 근데 이제 처음에 탈북할 때 그때 이제 누가 한국 같이 가자고 했었어요. 근데 그때 나는 이제 한국 기도하면은 한국 가보지도 못하고 잡히기만 하면 이제 큰 봉변 당하잖아요. 그래서 좀 무서웠어서 난 안 가겠다 그러고 그래도 중국에서 있겠다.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두 번째 잡혀 나갔을 때 네, 북송했었어요.
잡혀나왔어요, 언니.
1년 반 정도 살고.
아휴, 진짜.
<laughs> 그때 이제 남한기도라고 이제 애가 가다가 노상에서 잡혔어.
응. 응. 아휴.
한국에 발을 디뎌도 못 보고 그냥 한국 가는 길에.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한국 가겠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모여서 가다가 이제, 아,
그지. 우리 처음에 오는 것처럼. 그래서 걔가 한국 땅에 발을 디뎌도 못 보고 한국 기도라고 교화를 5년이나 먹었지.
아,
같은 중국에서 잡혔는데도. 그래서 겁나가지고 나는 그래도 이제 열심히 벌어서 중국에서 벌어서 집에 내보내겠다 했는데 계기가 참 우스운 게 우리 애아빠 만나면서 애아빠가 이제 조선족이라고 했어요.
음, 예,
제가 저 연변 쪽에 사니까 조선족이라는데 아빠가 충분히 나를 믿었어.
예, 예. 아,
조선족인 줄 알고. 근데 이제 너무 애 아빠가 긍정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젠 회피할 데가 없어서 얘기를 했어.
아, 아,
그냥 우리 여기까지다 생각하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래.
음,
저 산에 들어가서 살재. 아, 그래가지고 아니다 싶고 그때는 진짜 정이 그렇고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주니까 아, 그냥 이 사람하고 살고 싶다?
아, 아, 아. 살아, 나,
그러다가
잠깐만, 잠깐만, 나 가만 있어봐요. 잠깐만 있어봐요.
<laughs>
아, 가만. 이거 영어 찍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언니가 중국에 덤벌로 넘어갔다가 이제 애 아빠를 만나서 거기서 이제 예.
첫 탈북 때는 팔려갔지.
아, 첫 탈북 때는 예.
팔려갔다가 이제 1년 반 살고 시내나 일하다 잡혀가고 두 번째 올 때는 또 오면 임시매매로 오잖아요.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왔던 애들이 모여서 우리끼리 백두산으로 도보해서 넘었어.
예. 야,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내려와서 내가 팔려갔던 집에 전화를 했어.
예.
데리러 오라고.
예.
나 여기 왔다. 그러니까 한국 가는 애들이 다 도망쳐. 데려와도 또 한국에 또 도망칠 거잖아.
뭔가, 네, 어.
그러니까 네 발로 오면은 받아주고 아니면은 뭐 데리러 못 간다.
응. 아, 예. 네.
이래서 아, 너네 의도를 알겠다.
어.
그래서 거기 눌러 앉아서 알바를 시작하면서 애 아빠를 만난 거지.
빨리 만난 거예요. 아, 나 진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어, 그 북한 여성분들이 이렇게 중국으로 이제 그렇게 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했는데 진짜 그 말 듣는 순간에 울컥하더라고요. 국력이 너무 약해서 여자들이 피해를 너무 많이 봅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진짜 펑펑 울었어요.
왜 가냐고 뭐냐고 말.
예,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냐고, 왜 그렇게 되냐고 물어보는데 왜,
그거를 한마디로 심플하게 몇 글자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어. 약자잖아요. 지금 이제 대한민국에 오니까 여성평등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북한 상황은 아직도 안 그렇단 말이에요.
너무 좋아요, 저는.
여자들이. 근데 솔직히 여자들이 생활력 강한 게 너무 예, 억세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억세게 살면서도 살림이 펴지 못하니까 한 번씩 이런 생각 한단 말이에요.
북한이
그러다가 아 진짜요?
한 번에 매일 생각해요.
국력이야.
팔려가는 거 알면서도 왜 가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아니요, 예, 예. 근데 그렇게 그런 삶을 살았던 분들 얘기를 듣잖아요. 그러면 제가 괜히 마음이 되게 죄송해요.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에이, 그래도 수애 씨도 얘기 들어보면은 우리 못지않게 간 조이면서 진짜 힘들게 오신 스케이트잖아요. 저도 이제 설미 언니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알게 됐어요, 수애 씨를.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이만갑 그리고 수애 씨 그 기타 치매 나오는 노래 있잖아요. 유튜브에 엄청 많이 떠다녀요.
아,
<laughs> 그거를 보면서 근데 중국에서도 봤어요.
예. 아, 진짜요?
중국에서 그 틱톡 있잖아요.
어, 어.
거기서 수애 씨 그 노래 부르는 거 다 했어요. 내 나중에 그 보내드릴게요.
아니, 그 틱톡에 왜 그게 뜨고 다녀?
틱톡에도 있고 콰이소에도 있어요.
왜? 내가 왜 있어?
응, 있어. <laughs> 그 조회수 어마어마해, 콰이소에는.
<laughs> 어머, 진짜요?
응.
어, 처음 알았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많이 봤고 이제 수애 씨 이만갑에서랑 나오는 그 얘기 들으면서 저도 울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임신매매로 이렇게 해서 왔지만 수애 씨는 또 수애 씨의 나름의 이제 그 고난이 있었잖아요. 허락에 그냥 하루아침에 뚝딱 이렇게 온 사람은 진짜 없어요.
그렇게, 예.
다 곡절이 있으니까.
그런 건 없죠. 예.
네.
아, 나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아, <laughs> 너무 마음이 지금도 아파요.
충분히 억울할 만하죠. <laughs>
솔직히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런 이제 북한 여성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중국에도 엄청 많아요.
예, 중국에 엄청 많다고 이제 들었거든요.
그죠. 지금도 있어요.
아, 나 참, 나라가 강하면 이렇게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너무 속상해서 그 얘기를 했었는데, 아, 그리고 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언니가, 그래서 이제 거기서 애 아빠를 만나서,
그 다음에 이제 안 되겠다. 나 한국 갈까 하니까 애 아빠가 갔다가 자기 안 온다고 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근데 언니가 지금 다 깐 상태잖아요.
어,
내가 지금 북한 사람이니까.
그치, 다 깠어. 깠는데 그러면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고 그냥 조선족이라고 하고 그냥 사람 인적 드문 시골에 가서 우리끼리 살자.
응, 응. 어. 그래서 살자. 아, 야, 이것도.
<laughs> 그래서 내가 나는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온 게 아니고 북한에 아픈 동생이랑 엄마가 있는데 그래도 해마다 적어서 돈 얼마만큼 보내줘야 된다.
응, 응. 뭐냐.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가 신분을 한번 이렇게 중국도 살 수 있잖아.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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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해보겠다 했는데 지금은 또 그게 안 돼요.
안 되죠. 지금 안 돼.
이전에 옛날 때는 진짜 됐는데 이제는 너무 많이 넘어오니까 그것도 또 불법으로 돼서 돈 줘도 안 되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틱톡을 보다가 이렇게 북한에서 제가 돌격대 나갔을 때 그 집에서 이제 숙식하던 집 딸 언니 이거 친했었는데 그 언니가 있어.
어. 응, 응. 예, 예. 어, 어,
8년 전에 알았던 언니인데 그 언니 사진이 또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어머 이 언니가 왜 여기 있어? 그러고 댓글을 남겼어요. 언니 나 꼴꼴인데 언니 어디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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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고 근데 문자가 온 거예요.
어, 어,
엄마 니 어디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 나 여기 중국 어디 어디인데 하니까 아니 거기 있지 말고 한국 오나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아, 아니, 아니, 그게 왜, 야, 사람이 일이 되자니까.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일이 되려니까. 그래서 그 전에 한국 한번 우리 신랑 그래서 오고 싶어서 이제 조선족 있는 동네니까 여름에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와요.
응. 아, 아, 알아.
관광을.
어.
그래서 그때 그 한국 분이 한 분 얘기를 하셔서 딱 알아본 거지 나를.
아, 그냥, 북한에서.
혹시 북한에서 오셨어요? 이래서 어떻게 하세요? 하니까 말투가 조선족 말투가 아니래.
아, 아, 남편 아니래. 아,
그리고 좀 우리는 긴장하는 게 있잖아요.
아, 그쵸. 아, 눈빛, 아, 아,
아무리 나는 태어난 척해도 눈빛이. 그래서 명함을 하나 주시면서 한국에 오세요. 오시면 이 번호로 전화하면 자기가 일자리 알선해 주겠다고 그러고 한국에 오신 북한 탈북민들 너무 행복하게 잘 사는데 왜 여기서 고생하냐고.
아, 어, 아, 잘 산다. 아,
그래서 한 번은 시도를 했는데 그 조선족 분이 한 번 그러는데 이제 중국 돈으로 3만 원 달래요.
예, 예, 예. 어, 어, 어.
보내주겠다고. 근데 중국 돈 3만 원이 어디 있어?
3만 원이 어디, 응,
근데 금방 와서 1년도 안 되는데. 그래서 저 3만 원 있으면 한국 안 가고 북한에 갈 거예요. 내가 그랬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얘기를 했지 언니한테.
아,
언니 누가 근데 날 보고 중국 돈 3만 원 달라니까 야 그거 사기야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 돈 안 내. 그냥 어디 어디까지 오면은 네가 이제 정착금 타면 거기서 이제 얼마를 주면 된다 이러는 거예요.
아, 아, 아,
너무 고마운 거죠.
음.
그래서 그 언니가 언니 그럼 나 갈래 그래가지고 나는 또 이렇게 저지르고는 수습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나랑 똑같네요.
그래서 언니 나 갈래.
대책 없이 용감한 스타일.
<laughs> 그랬더니 뭐뭐 준비해야 돼 하니까 이제 태국 관방에서 필요한 거 이제 이런 거를 다 얘기해 주셔가지고 딱 필요한 것만 가방에 요만큼 넣고 돈 3,000원 들고 떠났어요.
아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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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랑은요?
신랑을 <laughs> 얘기했어.
어디?
나 한국 갈 거라고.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달을 연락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 끝났나 보다.
아, 아.